상을 차려줄 것이다. 아멘. 머리에 기름을 해서 잔이 넘치게 해줄 것이다. 하나님이 좋으신 것, 하나님이 사랑 헤세드가 계속 추적해서 따라오게 하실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목자 맞습니까? 예수님이 목자 맞습니까? 여러분 양의 자리에 섰습니까? 조건은 여러분이 양의 자리에 서는 거예요. 내가 어제도 그 이야기 했거든요. 양이 어떤 양들은 오란데 오지 않고 자기 혼자서 엉뚱한 데 가지고 구덩이 빠진다고. 우리가 엉뚱한 행동만 하지 않고 목자의 음성을 따라서 잘 따라가면 잔이 넘치게 해주시고, 할렐루야 아멘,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고, 위기에 빠지면 건져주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나와 함께 해주시고, 원수들 앞에서도 상을 차려주시고, 하나님이 선하신가 인자하심은 나를 추적해서 따라오게 하니까 맨 마지막 고백이 뭐죠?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겠다고 고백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이 우리들의 주인 되신 그